자, 두 번째 책은 더글라스 케네디의 빅픽처입니다. 이 책은 제가 추억이 아주 많은 책입니다. 대구에서 제가 혼자 자취를 하며 살 때 그때가 정말 좋았거든요. 아무튼 제가 독서의 길을 본격적으로 입문하게 된 그런 책이거든요. 이 책은 솔직히 진짜 냄새 한번 맡아줘야 됩니다. 아, 스멜. 나중에 이 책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뉴욕타임스에서 이 책에 대해서 이렇게 평가를 했어요. 끝나는 걸 두려워하며 읽는 소설이라고 평가를 할 정도면 다들 아시겠죠? 이 책이 얼마나 어마어마한 책인지. 다음에 개인적으로 저 김 작가가 리뷰를 다시 한번 할게요. 정말 히딩크의 매직 같은 책입니다. 우선 책의 내용은 변호사 출신의 주인공이 본인이 본인의 아내와 바람이 난 남자를 살해하고 도망을 가서 자신을 살해한 남자의 인생으로, 그리고 주인공이 어릴 적부터 꿈꿔왔던 사진 작가로서의 인생을 살아가는 그런 이야기인데요. 이 책 또한 장르는 서스펜스 스릴러 장르입니다. 제가 알기로 2013년도에 국내 개봉을 했는데 아마 한 일주일 정도 상영을 했는지 모르겠습니다. 제가 책은 추천하지만 영화는 결코 추천하지 않습니다. 저 김 작가는 원작의 어떤 스펙을 기대하면서 이 영화를 봤는데 역시나가 역시나였습니다. 우선 이 영화는 원작을 너무 해치고 있습니다. 도대체 why not? 주인공의 이름을 왜 바꿨는지가 의문입니다. 벤 베스 부부를 폴 사라 부부로 말입니다. 뭔가가 이름부터 감정이입이 좀 안 되고, 그리고 이제 벤에게 살해당하는 게리를 여기서는 이제 그렉이라는 이름으로 바꿨거든요. 특히나 이제 벤과 그렉 사이의 갈등이라든지 감정선 같은 게 좀 많이 부족했으며, 게리의 어떤 의상이라든지 외모 또한 전혀 다르게 묘사가 됐습니다. 조금 너무 급하고 부족해 보이는 그런 느낌? 더 나아가는 이제 엔딩을 바꿔버렸다는 거죠. 감독은 마지막 장면을 다른 스토리를 입힌 것처럼 새롭게 창조를 해버린 거거든요. 원작을 읽고 영화를 보는 관객의 입장에서는 마지막에 그 감동이 어떻게 영상으로 표현을 했냐를 보고 싶었는데, 영화 감독은 완전 다른 장면, 완전 다른 스토리를 입혀서 새로운 한 편의 작품을 만들어 버렸습니다. 안타깝죠. 예.
영화 자체만 보면 의미가 있을 수도 있지만 책을 아주 감명 깊게 본 저와 같은 분들은 이 영화의 결말은 너무나도 삼류 쓰레기입니다. 이 책의 어떤 내용과 비슷한 스릴러 영화들이 얼마나 많습니까? 제가 알고 있는 영화도 벤 애플렉 주연의 나를 찾아줘 라든지 한국 영화 중에서도 뭐 해피엔드나 인간 중독같이 흥행한 영화가 얼마나 많습니까? 근데 왜 또 why not? 이해가 안 되네요. 정말 보고 싶다면 영화 말고 책으로 보십시오.